네.
자, 봐봐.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가 중요한 거야, 얘는? 차단되는 양이 중요한 거야? 차단되고
남은
남은 양.
남은 양이 중요한 거야. 항상 남은 게 중요한 거야.
예.
뭐든지 남은 게 중요한 거야. 그러면 여기도 이제 봐봐. 통과하면 엑스 퍼센트가 차단된대.
네.
그러면 차단되고 남은 건 내가 어떻게 표시할 수가 있는 거야?
백 마이너스 X.
어, 일에서 백 마이너스 x만큼 뺀 거만큼이 남아있는 거지.
네.
그러니까 한 번 통과하면 이만큼이 남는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봐봐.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가 차단됐다고 했어.
네.
그럼 남는 양은 얼마인 거야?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어떻게 나오는 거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그러니까 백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를 뺀 게 남는 거니까 백, 백에서 엑스 퍼센트를 뺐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예. 네.
근데 퍼센트가 우리가 이걸 기호로 나타내는데 퍼센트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거야?
백분율.
백분의 일이라는 거를 우리가 귀찮으니까 퍼센트라고 쓰는 거예요.
네.
오케이? 그러니까 퍼센트는 숫자로 바꾸면 백분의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럼 이렇게 됐어. 근데 이걸 몇 장을 통과했대?
열 장.
열 장을 통과했다.
네.
열 번 통과했어. 그랬더니 몇 퍼센트가 남은 거야?
오 퍼,
구십오 퍼센트가 차단이 됐으니까 오 퍼센트 얼마?
오 퍼센트.
영 점 영오.
영 점 구오. 아, 영.
자, 나는 지금 뭘 기준으로 문제를 풀고 있었던 거야? 남은 양. 남은 양. 그럼 남은 양을 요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계산하러 가봅시다. 와, 할 수 있지 이제.
오.
자, 봐봐. 요거 로그 취해버려. 그럼 십 앞으로 튀어나가고 일 마이너스 백분의 x 여기까지 쓸 수 있겠죠.
예.
그 다음에 여기, 자, 봐봐. 로그 백분의 오 맞니?
넷.
그러면 이거 로그 오에서 얼마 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영.
이 뺐다고 볼 수 있겠죠.
예.
근데 로그 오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다 그랬지?
이랑 십.
일 마이너스 로그 이라고 외우자고 했었죠.
일 마이너스.
이거 이분의 십이 오니까 이렇게 된다라고 했었고요.
예.
거기서 이를 뺐으니까 이렇게 되면 얘가 이제 뭐가 돼버려? 네? 이거 영 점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 점 삼이 돼버려.
네.
여기까지 오케이.
넷.
예.
자, 그럼 봐봐. 이거 십까지 싹 나눠볼까?
네.
십으로 나누면 로그 일 마이너스 백분의 x가 뭐가 되더라?
마이너스 십삼.
마이너스 네, 십을 나눴는데요.
아, 아,
영 점 일삼 이렇게.
아.
아이.
야, 백 원.
예?
아, 근데 총은 난 나올 수 있다 생각해.
현주 나도 안 진짜 안 좋아.
자, 얘들아, 근데 봐봐. 이게 상용 로그의 소수 부분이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지 않을까요?
있어요?
아니면 없죠.
<laughs> 아, 있긴 있어.
왜 말을 바꿔? 어?
아니, 그 봐봐. 얘들아, 영 점 일삼을 이거라고 하자며. 영 점 일삼을. 그럼 이거 마이너스 로그 일 점 삼오라고 써도 무방해, 안 무방해?
합니다.
괜찮죠? 아니야?
맞아요.
맞잖아. 영 점 일삼은 얼마래, 문제에서?
나. 어.
아,
아, 그러니까 이거 왜, 얘들아, 이거 왜 주는 줄 알아? 결론적으로 저거 한번 써먹을 수 있게 나오기 때문에 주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이런 소수점이 안 나오면 뭐가 나올 수가 있냐면 뭐가 나올 수가 있냐면 어, 계산이 바로 안 되는데 마이너스 일 점 팔칠 이런 거 줄 수도 있어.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에서 얼마를 더해버려? 영 점 일삼 이런 식으로 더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연관성이 있게끔 계산이 되게, 되니까 쟤를 주는 거라고. 쟤를 언젠가 한번 써먹어야 돼. 니네가 계산을 하면서. 알겠죠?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해서 그럼 봐봐. 이거 이제 뭐만 하면 돼? 뭐만 하면 돼? 계, 아니 계산 그 계, 계산 잘해야지 이제. 자, 이거 마이너스 일 올려. 그럼 백분의 백삼십오 로그 뭐가 돼? 로그 백삼십오분의 백이 되겠죠. 얘랑 그러면 여기 로그 백분의 백 마이너스 x랑 똑같아 안 똑같아?
네. 똑같아요.
야, 그거 이거 계산 별로 안 복잡해. 잘 봐봐. 두 개 곱하면 얼마야?
만.
만이지. 만은
오,
만 삼천오백 마이너스 백삼십오 엑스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럼 백삼십오 엑스가 뭐야?
마이너스 삼천오백.
아니 그냥 삼천오백.
아, 백삼십오.
환율이 많아요.
그럼 오로 나눠버려. 그럼 얼마야?
이십칠 분에 칠백.
이십칠 엑스는 칠백. 어? 깔끔하죠? S가 뭐야? 이십칠분의 이거 안 나눠 떨어지지.
칠백.
왜냐면 얘는 삼으로만 나눠 떨어지고 얘는 삼을 그 인수를 안 갖잖아.
예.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두 개 더하면 칠이 칠 이렇게.
어.